안녕하세요. 한국전자기술연구원 손원배입니다. 그동안 저희 KETI에서는 어떤 직원들이 일하는지 궁금하셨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 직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KETI를 알려드립니다를 준비하였습니다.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디스플레이 연구센터의 박경원책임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19년에 그 디스플레이 센터로 입사한 박경원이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가장 이제 기본적인 거일 수도 있는데 저희 왜 KETI 오셨는지, 전에 이제 회사가 좋은 이제 대기업이셨는데 뭐 특별히 저희 연구원에 오시게 된 이유가 있으실까 해서요.
예. 아, 예, 저도 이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열심히 이제 연구소에서 기술 개발을 하고 있었는데, 연구소에서 기술 개발을 한다는 게 나 자신의 의견보다는 다양한 시스템에 의해서 의견이 이렇게 모아지는 과정에서 제가 생각했던 아이디어라든지 그런 의견 제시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좀 누락되는 과정을 좀 겪었고, 그렇다 보니까 제가 좀 스스로 이제 주인공이 되어서 연구 개발을 하고 싶다. 그래서 그런 연구 개발을 할 수 있는 좀 산업 쪽에 가까운 연구소를 찾다 보니까 이제 KETI를 알게 되었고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겉에서 봤을 때는 KETI가 그런 조직인데 실제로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예.
생각대로 되세요?
예, KETI에 입사해서 와봤더니 일단은 자기가 할 수 있는 연구에 대해서 지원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그 지원 과제가 이제 저한테 이제 오게 된다면은 제가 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100% 구현이 가능하고, 또 제가 주인공이 되어가지고 연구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상당히 만족스러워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직하신 거에 대해서 후회는 없으신?
네, 전혀 후회는 없습니다.
오신 지 얼마 안 되셔 그러신 거 아니세요? 보니까 <laughs> 다른 연구자들은 조금 불평도 많으시던데.
예, 저는 그래도 대기업에 있어 봤는데 KETI가 훨씬 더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요? 그리고 저희가 그 연구자 알카드를 이제 부탁을 드렸었는데 작성을 해주신 걸 보니까 해외 등록 특허가 되게 많으세요. 그러니까 특별히 뭐 해외 특허를 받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신 건지, 어떻게 그렇게 많이 하실 수 있었는지.
예, 예. 사실 엔지니어가 그 차별성을 나타낼 수 있는 게 특허라고 생각을 합니다. 교수나 학교 쪽에서는 이제 논문이라고 생각될 수가 있는데, 실제 회사에서는 이제 특허를 어느 정도 양질의 특허를 많이 쓰느냐가 개개인의 이제 역량을 나타낼 수 있는 그나마 최소한의 지표라고 생각이 되어가지고 그쪽 부분에 이제 연구 개발을 하면서 계속 이렇게 하면은 어떨까, 이렇게 하면은 더 나아지지 않을까, 이런 쪽으로 많이 생각을 하면서 연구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특히나 이제 미국 특허가 많으시던데, 그건 뭐 전에 있는 회사의 어떤 전략적 방향성이었나요? 아니면 개인적으로 그걸 더 추구하신 건가요?
예.
예, 제가 그 출원 및 등록된 특허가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가장 그 최신 기술을 구현하려고 하는 TV 그쪽 분야에서 이 특허를 많이 냈었습니다.
그거 이전되면은 CC로 받으시나요?
예, 제가 그 강력한 특허 중에 하나가 지금 양산에 쓰이려고 하고 있다는 정보를 제가 들었습니다.
그럼 양산에 쓰이면은 많이 받으시겠네요.
조금이라도 좀 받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연락처 받아놔야겠는데. <laughs> 그럼 특별한 등록 노하우가 있으신가요?
등록 노하우는 딱히 없고, 아, 이거는 참 인터뷰는 잠시만요.
이거 써야겠다. <laughs>
그냥 무조건 해외부터 나가거든요.
그럼 아직까지 특허 실시 케이스는 없으신 건가요?
특허가 이제 제가 썼던 특허가 이제 하나둘씩 등록이 되고 있는데 아직 한 20, 30개는 더 등록될 여지는 있다고 생각됩니다.
아, 그래요? 그리고 이제 논문 내용도 적어주셨는데 SCI 논문이 되게 많으세요.
네. 예.
혹시 하나만 좀 대표적으로 말씀해 주실 만한 게 있나?
제 논문 중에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자면은 그 현재 TV에서 쓰이고 있는 양자점에 관련된 논문인데, 그 양자점을 가지고 우리는 이제 TV를 만들 수도 있고 solar cell도 만들 수가 있는데, 그 양자점을 신경세포에 주입을 시켜가지고 신경세포가 이제 전기적으로 신호를 전달을 주고받는데, 그 양자점이 전기적 신호가 오면은 색깔이 변한다든지 밝기가 변한다든지 이것을 통해 가지고 아, 얘네들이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있구나, 이런 쪽으로 관련된 검출 시스템을 만드는 쪽으로 논문을 냈었습니다. 그게 가장 어려웠지만 좀 기억에 남습니다.
이해하신 분 있으세요? <laughs> 너무 어려운데. 하시는 일에 대해서 잠깐 보여주실 게 있다고 하셔가지고 한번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현재 그 프리미엄 TV 제품군에는 이제 양자점이라는 재료가 들어가 있는데, 그 양자점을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양자점이 이제 색깔을 이제 만드는 재료인데, 요새 TV 보면은 색깔 색순도라고 하죠. 그 색순도가 굉장히 좋은데 이 양자점 덕분입니다. 이제 빛을 받으면은 이제 레드, 그린, 청색 이렇게 구현이 되고, 요 소재로 가지고 이제 TV를 만들고 있습니다.
Red, green, blue.
블루. 예. 근데 블루는 지금 좀,
요 연구를 계속 오셔서도 하시는 거고요.
예, 오셔서도 계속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이거 취미가 이제 물놀이라고 하셨는데 이제 윈드서핑도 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 그 외에 뭐 잘 하시는 물놀이 있으세요?
예. 제가 그래도 어렸을 때부터 수영을 해가지고 수영을 좀 어느 정도 좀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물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윈드서핑도 하고 서핑도 하고 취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웨이크보드 같은 것도 그건 안 하세요?
그건 아직 안 해봤습니다.
전 그거 한번 해봤는데 좀 못 썼어요.
예.
팔만 아프고 못 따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간단하게 이제 소개를 좀 들어봤고요. 오늘은 저희가 책을 또 소개해 드릴 거예요. 이 책. 이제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이제 한참 프로그래밍에 많이 활용되는 파이썬에 대해서 책을 쓰셔서 사실 이 책을 제가 알고 나서 이제 저희 책임 연구원을 좀 이제 찾아갔던 거고요. 일단 저자 사인부터 한번.
아유, 알겠습니다. 예.
아, 고맙습니다. 네. 이게 사실 이제 파이썬 책에 되게 종류가 많은데 저는 되게 좀 특이했던 게 제목에서 수학적 사고력 향상을 위한다는 내용이 있어요.
예. 예.
그래서 특별히 이런 컨셉을 잡으신 이유가 있으신가?
사실 이 소재 합성이라든지 이런 쪽에 이제 전공을 가지고 있는데, 파이썬을 이제 대학원 때 접하고 나서 이제 해보니까 굉장히 연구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다른 여러 그 학생들에게 공유를 하고 싶어서 썼는데, 사실 시중에 이제 전문가용 파이썬 책은 되게 많습니다. 되게 저보다 잘 쓰시는 분들도 많고, 내용도 이제 풍부한 책들도 많고, 그리고 좀 더 아래 레벨로 들어가면은 이제 뭐 아두이노라든지 학생이 접할 수 있는 그런 블럭 맞추는 그런 쪽으로 이제 프로그래밍 책들이 있는데, 그 중간 정도의 그 책들이 없는 거예요.
아, 예.
그런데 파이썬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어느 시점에서 공부를 시작하면은 가장 효과적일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그게 딱 어느 정도 논리적인 수학을 이제 시작한 단계인 중학생 정도 이제 코딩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가장 적절한 시기가 아닌가. 그리고 또 수학적 논리력을 그대로 파이썬에 적용시킬 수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이제 콘텐츠를 잡아가지고 이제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
먼저 기획을 해주신 거예요? 아니면 출판사 쪽에서?
예, 제가 그냥 중학교 수학을 바탕으로 코딩 책을 쓰는 게 가장 적절하겠다 해가지고 제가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어떻게 많이 팔렸나요?
처음에는 그렇게 많이 팔리진 않았는데, 물론 베스트셀러에도 약간은 몇 주간은 있었었는데 많이 팔리지는 않다가 오히려 점점 최근 들어서 판매 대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아무래도 코딩 열풍 때문에 좀 그런 게 아닌가 생각되고 있습니다.
인세는 권당 1,000원인가요?
예. 인세는 8%입니다.
8%?
예, 이게 좀 대형 작가가 되면은 뭐 10% 이렇다고 들었는데,
15,000원 8%?
예, 그냥,
이게 보면 다 할인해서 팔고 해가지고 정가의 8%예요?
예, 예, 맞습니다.
그렇구나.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확인 안 하시는군요.
예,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이게 레이아웃 같은 게 조금 보기 힘들더라고요, 저는.
네. 아, 예. 이게 칼라도 좀 너무, 예, 예,
그러니까 약간 좀 색깔이 좀 화려하진 않아서. 쓰시면은 이런 걸 다 쓰세요? 이런 표현을?
예, 제가 다 썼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럼 출판사는 그냥 인쇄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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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레이아웃이랑?
어느 정도 약간 그 데코레이션 정도,
사실상 이게 중학교 수학?
네.
고등학교 수학?
중학교 수학이 그대로 들어가 있고, 예.
중학교 수학이죠. 이런 걸 과외하셔도 되겠다. 그치?
아,
그럼 인세 8%가 아니라 20%는 <laughs> 가져가도 될 것 같아요.
그치? 너무 다 쓰셨는데, 그러면?
네, 서점에 유통만 시켜준 수준.
얼마나 걸리셨어요, 쓰시는데?
쓰는데 일단 아이디어가 구체화되고 기획도 초창기부터 이렇게 써야겠다 마음 먹어가지고 거의 한 2달 정도 집에서 다 썼습니다.
이직하실 때?
예, 이직하는 구간에 다 썼습니다.
왜 여쭤보냐면 여기 이제 작가의 서문에 이제 파이썬 교육에 이제 열심히 하시겠다 하셔놓고 저희 회사 오셔가지고 <laughs> 한번 여쭤봤습니다.
예. 아, 예. 아, 이게 또 책 쓰다가 그 하면은 안 되거든요.
안
또 어디로 이직한다 그러면 안 돼가지고, 예, 이거는 이제
되니까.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앞으로 KETI에서 목표가 있으신지.
거창한 목표를 가지고 이렇게 시작하기보다는 일단은 주어진 과제에 최선을 다하고 거기서 얼마나 산업적으로 의미 있는 기술을 뽑아내고 그런 게 이제 하나둘씩 쌓여가면은 이제 좀 더 큰 목표를 바라보게 되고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봤을 때 되게 저희 연구원에 딱 인재상에 맞는 연구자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박경원 책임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끝.
아,
아유, 고생하셨어요. <laughs>
흑역사가 된 것 같아요.
오늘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십시오.